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불타는 트롯맨 TOP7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의 녹이 불타는 시상식과 불타는 디너쇼에서 열창한 곡들이 음원으로 출시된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MBN 불타는 트롯맨의 대반전 완벽한 군무 실력을 드러내 환호를 쏟게 했던 단체곡 아 뜨거를 비롯하여 탑7의 명품 트롯곡들이 음원으로 공개될 예정입니다. 탑7은 지상파와 비지상파를 포함한 동시간대 방송 프로그램 중 시청률 1위를 차지하며 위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은 한국 오디션 프로그램 사상 처음으로 일본 아베마TV에 진출했으며 일본에서의 첫 방송부터 유효 시청자 수 3만 명 이상을 기록하였습니다. 탑7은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시청자의 사랑에 보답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불타는 디너쇼는 28일 스페셜 특집으로 방송되며 오는 4월 4일에는 불타는 장미단 in 말레이시아가 첫 방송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불타는 트롯맨 탑7의 음원 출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